우리 국민 열 명 중에 네 명이 코로나 이후에 체중이 증가하였다고 하였습니다. 평균적으로 한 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증가를 하였는데요. 코로나 이후에 외부 활동이 조금 줄고 사회적 교류나 여가 활동이 줄면서 아무래도 앉아있는 시간이 더 길어지고 식생활이 변화가 되면서 이렇게 체중 증가가 나타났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이십, 삼십 대에서 이러한 체중 비율이 조금 증가가 더 두드러지게 나타났는데요. 평균 체중이라고 했을 때 대략적으로 한 십 퍼센트, 약 한 육 킬로그램 이상 증가한 비율이 특히나 이십 대에서 삼십 대가 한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 이상 되는 굉장히 이제 높은 체중 증가를 경험하였습니다. 대략적으로 만성질환이 한 사십 대 이후에 발생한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이십, 삼십 대의 체중 증가는 이후에 체중의 증가에 따른 만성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키는 위험 요인이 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비만의 진단을 내릴 때는 체중을 신장의 제곱의 비율로 나타내는 체질량 지수를 기준으로 나타냅니다. 보통은 과체중, 위험체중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체질량 지수가 대략 이십삼 이상일 때를 이야기를 하고요. 일 단계 비만은 이 지수가 이십오 이상일 때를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이제 허리둘레를 가지고도 비만의 진단을 나타내기도 하는데요. 남성에서는 구십 센티미터, 그리고 여성에서는 팔십오 센티미터 이상일 경우에 비만이라고 진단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비만의 종류라고 한다면 일 차성 비만과 이 차성 비만이 있겠습니다. 일 차성 비만은 우리가 많이 먹고 운동하지 않았을 때 생기는 일반적으로 체지방이 증가하는 일 차성 비만이 대부분을 차지한다고 할 수 있겠고요. 이 차성 비만 같은 경우는 질병이나 유전, 그리고 약제의 영향으로 인해서 체중이 증가하는 원인으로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코로나 발생 이후에 체중이 증가하는 부분들이 특히나 남성에서 있어서는 두드러지게 나타나는데요. 체질량 지수가 증가하는 비율이 남성에서는 약 사십팔 퍼센트까지 비만의 비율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남녀를 합쳐서는 세 명 중에 한 명꼴로 이 체질량 지수에서 비만의 척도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비만에 대한 관리가 적절하게 이루어져야 하겠습니다. 근육이 많은 분들도 물론 이 기준에 따라서는 비만에 해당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경우에서는 건강에 대한 위험은 그닥 높지는 않다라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근육이 많아서 체지방 양은 또 적고 이런 경우에는 비만으로 인한 건강 위험은 그닥 높지는 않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만에 대해서는 조금 다각적인 그런 진단 기준을 가지고 접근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체중이 증가하면 체중의 부하를 많이 받는 무릎이나 발목에 통증이 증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관절염이 증가할 수 있는데요. 그 외에도 당뇨병, 고혈압, 그리고 이상지질혈증, 관상동맥 질환과 같은 심혈관 대사 질환의 위험이 증가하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역류성 식도염이나 코골이, 수면 무호흡과 같은 질환이 증가하기도 하는데요. 실제로 비만이 개선이 되면 코골이나 수면 무호흡은 특별한 치료가 없이도 개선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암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유방암이나 전립선암, 대장암이 이렇게 체중 증가, 비만과 관련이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암을 한번 경험하신 분들이나 가족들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적절한 체중을 관리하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병원에 방문해서 치료를 받아야 되는 경우는 건강의 이득이 예상이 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면 앞서 이제 체질량 지수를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체질량 지수 삼십 이상 고도 비만이거나 다른 비만 관련 합병증이 있으면서 체질량 지수가 이십칠 이상인 분들은 치료적인 이득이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가 이제 보통 체중을 좀 규칙적으로 재시잖아요. 체중이 갑자기 급속도로 증가한다든지 아니면 비만한 가족력이 있다든지, 아직은 약을 드실 정도는 아니지만 혈압이 높아서 또한 혈당이 높아서 그리고 경계 범위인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비만을 잘 관리하시면 약물 복용 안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병원에 방문하셔서 진단과 또한 치료를 받으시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음식 중에서 혹시 나는 고칼로리 음식을 좋아하신다면 내가 이것을 일주일에 몇 번 먹나, 그리고 얼마나 자주 선호하시는지를 좀 살펴봐서 이런 음식을 좀 조절하시는 것도 중요한 방법이 되겠고요. 저도 이제 코로나십구 상황이 되면서 저녁에 좀 여유 시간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 시간을 활용해서 운동을 하게 되었는데요. 집 앞을 걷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조금 빠르게 걷기, 또한 뛰기 이렇게 하면서 시간이 점점 늘어나서 이제는 뭐 한 시간 정도 달리기를 쉬지 않고 하는 것도 도전을 해서 성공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렇게 운동을 열심히 했더니 건강에 대한 어떤 확신도 생기기도 하고 그리고 자신감도 생겨서 제가 이제 오시는 환자분들에게도 운동을 많이 권유해 드리고 있는데요. 우리가 집에서 할 수 있는 활동이라고 한다면 우선적으로는 계단이 보이면 계단을 오르는 것도 좋은 운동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 티비 시청을 하시거나 어떤 이제 영상 같은 걸 시청하실 때에도 가만히 소파에서 보시는 것보다는 조금 움직이시면서, 아니면 집에서 간단한 체조나 아니면 조금 근육이나 이런 부분에 힘을 받는 그런 저항성 운동을 하시면서 집안에서 하실 수 있다면 층간소음도 걱정 안 하고 충분히 건강에 대한 이득도 얻을 수 있도록 운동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꾸준한 나한테 맞는 운동을 조금씩 점점 늘려가면서 하신다면은 아무래도 건강에 대한 이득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